분명히 너네들 도움이 된다. 아까 내가 다시 얘기할게. 고등학교 가서 너네들 여전히 반짝반짝 빛날 거야. 지금까지 해놓은 게 있으니까. 그래서 너무 불안해하거나 고등학교를 어떻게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. 그리고 아, 이제 여름방학이니까 고2 거하고 스케줄을 좀 얘기하면 고2 거 계속 보던 거 볼 거고, 음, 가을쯤에는 고3 거랑 좀 섞어서 볼 생각이야. 고3 거. 손을 대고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질 거야, 고3 거도. 아, 6월 모의고사 내가 하나 얘기해 줄게. 고3들 6월 모의고사 6월 초에 봤는데 그게 1등급이 1%, 1.4%인가? 뭐 이렇게 나왔어. 원래 나는 그런 숫자를 처음 봤어. 그거 있을 수 없는 숫자야. 1%는 너무 적은 거야. 원래 보통 한 4% 정도로 맞추거든? 100명이 시험을 보면 1등급이 한 4명은 나와야 되는데, 1명밖에 안 나왔다는 거야. 100명 중에 1명. 그 왜 그런 줄 알아? 의대 정원을 늘리잖아? 재수생이 이제 왕창 들어온 거야. 재수생이. 그러면서 이제 고3 학생들보다 뭐 재수생이나 이수, 삼수 하는 애들 있잖아. 삼수, 사수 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. 의대 간다고. 그런 애들이 왕창 붙으면서 1등급을 다 뺏겨버리는 거지. 뺏기는데도 걔네들이 재수생, 삼수생도 1등급이 안 나온다는 얘기야, 지금. 너무 어려워서. 아, 내가 6월 모의고사 풀어봤는데, 야, 걱정 안 해도 돼. 내가 가르치던 애들은 걱정 안 할 것 같아. 그거 요령 부리고 기술 부리는 애들이 걱정할 일이지, 너네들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 난 그런 생각을 해. 자, 나중에 기회가 될 때 고3 거도 손댈 거니까 그렇게 알고. 아무튼 긴장을 늦출 수가 없다. 음.
1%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숫자가 나와서. 왜냐하면 의대생들은 계속 원서를 봐야 되거든. 원서를 가지고 계속 연구하고 원서를 가지고 영어로 된 책을 가지고 계속 해야 되거든. 수업도 해야 되고. 그러니까 이게 영어 실력이 딸리면 의대는 오지 말아라 이런 신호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. 음. 그럼 덩달아서 그 밑에 학과를 가려고 하는 애들도 덩달아서 이제 영어를 열심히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. 덩달아서. 걱정하지 마. 우린 그렇게 그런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해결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왔으니까 걱정은 조금만 해, 조금만. 많이 하지 말고.